그날 바다는 유난히 맑고 눈부셨습니다.
에디!
웃음과 설렘으로 시작한 바다 여행. 설렘이 두려움으로 바뀐 건 그 물건을 발견하면서부터였습니다.
약간 느낌이 쎄하다. 약간 무서웠어요, 저는.
난파선의 출입문에 걸려있는 작은 가방이었는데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답니다.
이거 내가 만져도 돼? 조금 무서웠어요, 진짜. 아, 이게 죽으신 분일 수도 있고, 이게 실제로 보면은 거기 있었던 팀원들도 다 무서웠거든요, 솔직히. 네, 무서워요, 솔직히. 그래서
그런데 이 난파선, 한국 배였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난파선에 적힌 글을 보면 제주에서 출항한 배 같은데요.
바다에서 침몰됐어. 침몰됐는데 해경에 구조 요청도 했고 모든 상황이 배를 더 이상 구조를 할 수 없다. 그렇게 배를 인양을 안 했어요.
올해 1월 만선을 고대하며 항구를 떠난 다누리호. 그런데 나간 지 며칠 만에 그만 전복되고 말았습니다. 사고 지점은 제주에서 남쪽으로 약 800km 떨어진 대만 해상. 침몰 후 조류에 떠밀려 간 건데요. 우연히 그곳을 찾았던 진우 씨가 난파선에 있던 가방을 발견한 겁니다. 처음엔 덜컥 두려움이 앞섰지만 가방을 주인에게 돌려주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행여 소중한 돈이 훼손될까 한 장 한 장 조심히 떼서 말렸는데요. 총 15만 1,100원. 돈의 주인은 인도네시아에서 온 선원이었습니다.
이번에 진짜 놀랬던 건 신분증을 확인했는데 나랑 동갑이고 오늘이 생일이더라. 아, 이게 너무 진짜 <laughs> 아, 전생에 무슨 일이 있었나 이 친구랑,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먼 타국에서 어선에 몸을 실은 청년. 이 소금기 머금은 돈은 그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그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배가 출항한 항구에서 그에 관한 정보를 얻어보기로 했는데요.
사람 좀 찾고 있어가지고, 아니, 외국인이신데 이분 좀 저희가 찾고 있거든요.
외국인 잘 모르죠.
외국인이네요?
네.
많이 지나다녀서 외국인분들이.
아, 그래요? 아니, 모르세요. 전혀 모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별 소득이 없는데요.
혹시 수산 업무를 담당하는 이곳이라면 어떨까요? 마지막 희망을 걸어보는데요.
제가 그 일본에서 일본 해안가에서 제가 다이빙을 하다가 그 지갑을 하나 주셨는데.
예. 아, 뭔지 알겠다.
네네네네.
대뜸 알겠답니다.
아, 네네네. 이분만 저희가 좀 찾고 있거든요.
청년은 무사할까요?
아, 예, 여기 있어요.
아, 예, 여기 있어요.
다행이네, 그래도 있어.
침몰 당시 선원들은 바다에 몸을 던졌는데요. 인근에서 조업하던 어선이 모두 구조했다고 하네요. 조금만 늦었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과연 어떤 대답이 돌아올까 기다리는 진우 씨 애가 탑니다.
지금 하고 있을 텐데.
그러면 그래, 어쨌든 저
가방의 주인에게 연락을 해보는데요. 잠시 후
멀리 나가가지고 저희가 따로 연락이 안 됩니다.
그 배는 지금 어디에?
거의 중국 쪽, 아마 중국 쪽 EZ 거의 갔을 거예요, 아마.
한 달 후에나 돌아온다는데요. 잘 있다는 소식에 안도는 했지만 마음이 무겁습니다.
배에 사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바로 이렇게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다는 걸 보니까 조금 마음이 좀 그렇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되게 특별한 인연으로 만났던 인연이니까 제가 요 지갑만큼은 정말 꼭 제 손으로 전달도 해드리고 싶고 오셔서 좀 이런저런 얘기도 좀 많이 나눠보고 싶습니다. 좀 아쉽네요, 사실 왔는데.
그렇게 아쉬운 발걸음을 돌려야 했는데요. 며칠 후 드디어 간절히 기다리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엊그저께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다시 돌아왔다고 해서 좀 급하게 제가 오늘 아침 비행기를 타고 다시 제주도로 날아왔습니다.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항구로 돌아왔다는데요. 과연 오늘은 선원을 만날 수 있을까요?
만나려고 하니까 좀 떨리긴 하네요.
저 멀리 누군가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선장님이십니까? 아, 선주님.
그 순간 선주님이 가리키는 한 사람,
아, 이 친구 맞나요?
예.
아,
한번 보십시오.
이분이 우리가 찾는 그분인 걸까요?
혹시 한국말 하실 수 있나요?
조금.
조금 할 수 있어요? 아, 일본 바다에서 주워가지고 제가 다이버거든요. 혹시 요 지갑 주인이 맞으신지 해가지고.
긴장되는 순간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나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가방의 주인 무난다르 씨입니다.
혹시 오신 지는 얼마 정도나 되셨어요?
다누리 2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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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누리호 때도 뭐 그러면 그때 상황을 잘 알고 계시겠네요. 그러면. 지금 뭐 무섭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그러면?
몰라요, 네.
결혼했어요, 결혼?
결혼 없어요.
결혼 안 했어요? <laughs> 그 지갑 보니까 또 저랑 동갑이더라고요, 나이가.
조금은 얼떨떨한 상황에 수줍어하면서도 멀리서 온 손님을 위해 자신의 일터를 소개해 주는데요. 그는 곧 다시 바다로 나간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가 그냥 이것만 드리기가 좀 뭐해서 지갑을 하나 또 선물로.
네.
네. 지금 <laughs> 요거랑 좀 비슷한 장지갑으로 요렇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뭐 사실 뭐 매 순간 다 기억이 나는 것 같기는 해요. 또 요런 일상에서 정말 두 번 다시 있을까 싶은 일이 생겨가지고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된 것 같아요. 보람된 뭔가 일을 한 것 같다. <laughs> 반가웠습니다.
한여름밤의 꿈 같았던 바닷속 돈가방 이야기는 이렇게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